메리 크리스마스! 오늘도 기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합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전서의 결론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편지 서두에서 사도 베드로는 이 땅의 성도들의 삶을 나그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과는 구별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깨어 기도하고 열심으로 선을 행하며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돌봐주시며 인도하신다고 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도 베드로는 우리들에게 강한 경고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말씀으로 여는 행복한 하루, 오늘 본문의 키포인트는 이것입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5장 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도 베드로는 마귀를 우는 사자에 비유합니다. 우는 사자라는 말을 들어보기는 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상상해 보셨습니까? 만약 우리 집 주변에 사자가 어슬렁어슬렁 거니고 다닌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신이 번쩍 들지 않겠습니까? 혹시 자녀라도 어리다면 절대 밖에 나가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근데 사자보다 더 위험한 마귀가 우리 주위에 삼킬 사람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마귀가 삼킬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마귀가 삼킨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그 힌트를 주는데요. 두 가지 단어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9절에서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힌트 두 단어는 바로 9절에 나오는 믿음 그리고 고난이라는 단어입니다. 먼저 믿음이라는 단어를 살펴보겠는데요. 사도 베드로는 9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다시 말하면 우리 믿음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마귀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것입니다. 믿음이 무너지면 우리 삶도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마귀는 결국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에 우리의 관심을 쏟게 합니다. 그리고 마귀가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데 잘 사용하는 것이 바로 두 번째 단어, 고난입니다. 고난에 관해 마귀는 두 가지 거짓말을 하는데요. 첫 번째 거짓말은 이것입니다. 나만 힘들다는 생각입니다. 다른 사람을 보면요, 다 괜찮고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만 힘들고 나만 불행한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나만 힘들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원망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공평하지 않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서 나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한다. 무슨 말입니까? 고난은 모든 사람에게 찾아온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를 끝까지 신뢰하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도 고난 가운데 믿음을 지켰습니다. 우리도 고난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거짓말은 바로 그 고난이 영원할 것이라는 생각인데요. 고난 가운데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절대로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해결될 소망이 보이지 않아요. 고난이 오래 지속되면 하나님이 왜 도와주시지 않는지 의심이 일어나고 우리의 믿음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베드로는 우리의 고난을 잠깐 고난이라고 표현합니다. 어떻게 우리 고난이 잠깐일 수 있겠습니까? 사도 베드로는 인간이 겪는 고난, 특별히 교회 성도들의 고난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사도 베드로가 편지를 쓸 당시 성도들은 극심한 핍박 가운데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온갖 고난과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 당시 수많은 형제 자매들이요, 사자들의 찢기고 불에 타 죽임을 당했습니다. 사도 베드로 자신도요, 쫓겨다니며 온갖 핍박을 받았습니다. 누구보다 고난을 잘 알았습니다. 하지만 사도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고난의 의미를 새롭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고난을 짊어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고통당하셨는데요. 하지만 예수님에게 고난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깨달은 고난의 끝은 바로 부활이고 생명이고 영광이었습니다.
성도에게 고난은 무엇입니까? 포장되어 있는 영광입니다. 성도에게 영원한 것은 고난이 아니라 영광이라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마귀의 거짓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정신 차리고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한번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마귀는 물러갈지어다. 우리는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진리가 아닌 거짓된 생각이 몰려올 때 마귀를 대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마귀를 대적하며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베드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함께 걷고 있는 동역자들의 안부를 전합니다. 12절에서 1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받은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신실한 형제 실루아노, 바벨론이라고 표현된 로마 교회 성도들, 믿음의 아들 같은 마가, 사도 베드로는 함께 끝까지 그 은혜를 붙들고 살기를 권면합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들도 은혜 붙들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믿음을 흔들지만 우리는 마귀를 대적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킬 것입니다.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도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 가운데 그리스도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때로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이 끝이 아닙니다. 고난 끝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 영광이 우리 가운데도 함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힘들고 어려운 우리 성도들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 그 승리를 오늘도 맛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향해 오늘도 경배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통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